안녕하십니까. 진실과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TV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단순한 정치 논란이 아닙니다. 정치의 상징이라 불리는 특검이 과연 정말 얼마나 공정할 수 있느냐, 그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는 사건입니다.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을 수사 중인 민중기 특별검사, 그가 과거에 태근TV 가족분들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저도 이 소식이 테마주인 네오세미테크 주식에 투자를 해서 무려 1억 원 넘는 차익을 얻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사회 전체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특히 그 회사가 분식회계로 상장 폐지된 작전주, 무려 수천 명의 투자자들이 수천억 원의 피해를 본 기업이라는 점에서 도대체 특검이 이런 회사에 투자한 이유가 뭐냐라는 그러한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말 가히 충격적일 수가 없는데요. 지금 우리나라의 특검팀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낱낱이 그 형태의 흐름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앞서 태근TV 가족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최근에 크나큰 논란이 있었던 양평 공무원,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이 나왔던 그 담당 검사인데요. 바로 민중기 특검. 과거 부산고법 부장판사 시절 태양광 소재업체 네오세미테크의 비상장 주식 1만 주를 보유했습니다. 투자금은 대략적으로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정도? 그러니까 10년 뒤 이 주식을 상장 폐지 직전에 팔아 무려 1억 5천만 원, 대략적으로 한 30배 수익을 거뒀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 회사가 바로 분식회계로 적발돼 상장 폐지된 기업이었다는 건데요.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피해를 입었고 대표는 해외로 도피했다가 실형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대표 오모 씨는 민중기 특검의 대전고 서울대 동기였습니다. 그리고 민중기 특검은 그 대표가 주식 처분하던 시점에 같은 시기 주식을 팔았습니다. 너무 절묘하죠?
이쯤 되면 국민의 상식이 작동됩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 혹시 미공개 정보를 알고 있었던 게 아닐까? 민중기 특검은 이렇게 해명을 합니다. 지인 소개로 투자를 했고 증권사 직원 권유로 매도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지만 상장 폐지 직전의 매도 시점, 그리고 동문 관계, 분식 회계 시점의 일치, 이 세 가지가 겹치면서 의혹은 더욱 짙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이번 사안을 단순히 과거 투자 논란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건 특검의 도덕성과 공정성에 대한 국민적 신뢰가 붕괴된 사건입니다. 특검은 권력의 정치의 바깥에서 정의의 잣대를 들이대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 과거에 이런 거래를 만약 했다면 그 어떠한 수사 결과도 국민은 믿지 못할 겁니다. 저는 공정이라는 말이 아니라 일관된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권력자에게는 부드럽고 국민에게만 엄격하다면 그건 이미 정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번 논란이 불이 붙게 되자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은 공개 발언을 합니다. 본인의 SNS에 민중기 특검이 현직 부장판사 시절 네오세미테크 주식으로 30배 차익을 얻었다. 이건 도둑이 도둑 잡는 격이다. 굉장히 강한 표현이었는데요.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오세미테크는 태양광 테마로 수십 배 폭등했다가 분식회계가 적발된 작전주다. 그런데 민중기 특검이 그 회사 대표의 고교, 대학 동문이라면 미공개 정보 이용 의혹이 너무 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즉, 단순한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정보 접근이 있었던 건 아니냐라는 그런 의혹을 제기한 것이죠. 주진우 의원은 이 부분을 강조합니다. 감사 의견 거절로 거래 정지되기 직전 민중기 특검만 빠져나왔다. 개미 투자자 7,000명이 4천억 원을 잃었는데 민중기만 30배 수익을 봤다라는 겁니다. 정상이 아니죠. 이 말의 핵심은 단순히 돈 벌었다가 아닙니다. 그 시점이 거래 정지 직전이었다는 것이고, 그건 내부 사정을 알고 있지 않고서야 쉽게 판단하기 어려운 시점이죠. 저는 주진우 의원의 이러한 발언이 단순한 정치적인 비판이라기보다 국민이 품은 상식적인 의문을 대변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요, 불법이냐 아니냐보다 정상이냐 아니냐를 먼저 판단하고요. 수많은 서민 투자자가 망가질 때 법조인이 타이밍 좋게 빠져나가서 큰 이익을 봤다면 그건 법적으로도 문제가 없더라도 도덕적으로도 결코 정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인물이 지금 김건희 특검을 이끌고 있다면 그 수사 결과를 국민이 신뢰하긴 어렵겠죠. 네. 그러면서 장동혁 대표도 바로 공격을 합니다.
민중기 특검 주식거래 의혹 사건에 대해서 고발 조치를 이어갑니다. 민중기 특검이 투자한 종목은 김건희 여사를 압박하기 위해 문제 삼았던 바로 그 태양 테마주였습니다. 즉 특검이 수사 대상과 관련된 업종에 투자했다는 점을 문제 삼은 것이죠. 그래서 장동혁 대표는 이재명 정권의 비호 아래 정의의 사도를 자처하던 민중기 특검의 진짜 모습은 법복을 입은 도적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요. 서민은 피눈물을 흘렸는데 민중기는 30배 차익을 챙겼다. 이건 정의의 이름을 빌린 탐욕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장동혁 대표의 고발 선언을 정치 공방 그 이상의 신호라고 봅니다. 특검이 정의를 대표하는 자리라면 그 어떠한 정치적인 진영보다 엄격한 자기 검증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건은 정의 피로 사회의 단면이죠. 누구나 공정을 말하지만 막상 그 자리에 가면 예외를 두는 구조. 이게 지금의 병입니다. 이제는 좌우 진영 싸움이 아니라 제도 자체를 투명하게 재정비해야 할 때입니다. 민중기 특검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논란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공정이 어디에 서 있는가를 비추는 거울이죠. 특검, 판사, 정치인, 대통령, 어떠한 자리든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고 국민의 신뢰로 유지됩니다. 그 신뢰를 잇는 순간 정의는 껍데기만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공정은 남을 심판하기 전에 나부터 돌아보는 것. 누가 잘못했느냐라는 것보다요, 누가 책임을 지느냐입니다. 네. 그래야 공정은 선택이 아니라 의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그걸 잊는 순간 우리 사회는 다시 불신의 늪으로 빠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오늘 이렇게 영상을 토대로 민중기 특검 주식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